안녕하세요, 홍대입니다. 하늘 보면 그냥 구름이 쫙 껴있네요. 비는 안 오기 때문에 지금 선선하고 좋습니다. 말타기 딱 좋은 날씨네요. 근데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 주로 바닥은 좋지 않습니다. 오늘 9월 7일 일요일 새벽 조기 현장. 오늘 또 코리안 컵하고 코리안 스프린트 경기가 있잖아요. 큰 국제 경기. 오늘 또 양 무사히 잘 경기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섬싱로스트 코리안 컵에 출전하는데 좋은 성적을 냈으면 더더욱 좋겠습니다. 우리 섬싱로스트 화이팅! Good morning. 안녕.
까꿍.
야, 시원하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저는 아까 추워가지고 선풍기 때문에 옷 입고 왔어요.
<laughs> 시원해 그런데요.
네.
아니 진짜 이렇게 지금 날씨도 흐린 것 같고.
네.
흐리지, 구름이 꺼있잖아.
네.
구름이 흐리게 보이잖아.
네.
그래서 시원해.
네.
아이고, 어제 양 아주 기운이 다운이네, 다운.
아, 어제요?
아니, 학산 스피드 이게 조교사는 진짜 꼴이 날 때까지 그냥 긴장 속에 사는 거야.
학산 낙마하고. 네. 네, 황당하죠. 네.
이 말을 기수들한테 말 태워주면 그 다음 내 손을 떠난 거 아니야, 전부 다.
그럼요.
어? 다 떠난 건데.
네.
아이, 지난번에 옛날에 내가 얘기하다가 대상경주인데 인기마 뭐지, 북풍 타고서 그냥 윤승하고 가다가 떨어져가지고 취소했다는 얘기했는데, 아이, 어제 우리말 학산스피드 그 3개월 전부터 거기 쓰려고 이렇게 생각했던 거거든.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특별 경주에 그것도. 네.
그래서 지난달에 우승해가지고, 지지난달에 우승해가지고 승부는 안 했더라고.
네.
그래서 야, 이제 제대로 됐다 그러고 거기 썼는데, 그리고 또 게이트가 좀 끝번호에서 좀 찜찜했지만 기대를 갖고 했는데
네. 네.
윤승하고 가다 떨어졌네.
네.
윤승하고 가다 떨어져서 취소됐어.
그러니까요.
아, 참 조교사가 그 얼마나 황당하냐?
네. 오늘은 또 코리아컵 나가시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섬싱 로스트.
아니, 기분 좋지. 아니, 어제 다운이었다는 거지.
네.
어제는 어제, 우리는 또 빨리 잊어야지 또 오늘 준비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 네. 그럼요. 빨리 잊어야죠. 예, 예, 예.
아, 그리고 어제 우리 차돌 다이아도 혼자서 선행 가면 재밌지 않을까 이런 생각 혼자서.
그렇죠. 예.
예, 그동안 그냥 계속 못 벌어, 상관을 못 벌어 맨날 출마 투표 떨어졌거든.
네.
선행을 갔는데 좀 무리하게 갔어.
네.
안쪽 말들하고 좀 무리 안, 안쪽 게이트였으면 좀 더 뛰었을 것 같아.
네.
근데 1, 2, 3등 비슷하게 들어가고 바로 그 뒤에 네 번째로 4등 왔는데, 아, 조금 아쉬워.
네. 네. 아쉽죠. 예.
게이트 번호가 조금 안쪽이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었어.
네. 네.
우리 이쪽에서는 어제 성적이 어땠어?
어제 그냥 뭐 소스했어요. 예, 그냥, 예.
그럼 됐네. 아, 오늘 또,
오늘 저는 또 1, 2경주면은 끝이라.
아, 오늘 1, 2경주면 끝이야?
네, 베이비들 2살짜리 두 마리 뛰거든요.
아, 2살짜리?
네.
오, 10만 원 있으네, 그럼?
한 마리 10만 원 쓰고, 한 마리는 좀 뛰어갖고, 그냥 예, 일반 경주 썼는데, 잘 뛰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 아, 두 마리가 이렇게 10만 원?
네.
어린 말들이야?
네네.
어쨌든 이제 오늘 코리안컵, 코리안 스프린트 경기네.
네, 제가 또 그 코리안 스프린트, 섬싱로스트 또 구경 가야죠.
<laughs>
<laughs> 아, 코리아컵, 예, 코리아컵.
코리안컵이야, 섬싱로스트. 코리안 스프린트가 아니라 코리안컵.
네.
아, 괜히 코리안컵이고, 우리 섬싱로스트하고, 뭐지, 또 한 마리 촬영 안 했다고 이렇게 올렸더니, 어떤 사람이 어디서 신고했는지 양 댓글 못 쓰게끔 딱 걸려있대.
네. 네. 네.
<laughs> 신고해가지고 댓글을 딱 걸어놔서 그거 내가 구글에서 다시 연락하면 풀어주게 되는데 그냥 놔둬야 되겠어. <laughs> 아, 참.
아유, 참. 예.
근데 진짜 경마방송이 예상가 수준으로 가면 안 돼. 우리 조교사들하고 위에서 얘기하다 왔는데 꼭 예상가 쪽으로 가는 것 같아.
<laughs> 예.
경마방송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네.
예. <laughs> 네.
경마방송 스토리를 발굴해내고 얘기거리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뭐 예전같이 현장에 와가지고 소통을 하면 좋은데 이제 뭐 그런 게 딱 없어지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괜히.
예.
아니, 나는, 우리말 그냥 안 나와서 그냥 얘기, 내가 내 마음속 얘기를 한 건데, 그게.
더 거리감이 생기는 거죠, 뭐. 예. 네. 서운하죠, 사실. 이 큰 대회.
아니, 나 서운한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음.
제낀다는 것은, 경마 팬들한테 이건 아무튼 빼고 살라는 뜻 아니야.
예, 그러니까 모든 말에 한 마리 한 마리에 또 코리아컵이면은 어떻게 보면은 가장 큰 한 해 가장 큰 행사잖아요.
국제대회라고 했잖아.
예, 예, 그러면 네.
코리안컵이라고 떠들고, 그리고 말도 뭐 16마리 나온 것도 아니고, 어?
그렇죠. 한 마리 한 마리에 다 소개를 해주는 게 사실 그게 뭐 정상인데.
11마리 나왔는데, 아, 예.
<laughs>
아니, 난 내 속 얘기를 했을 뿐인데, 그냥, 어?
예, 예. 네.
어떤 누가 어디서 신고했는지 신고해가지고, <laughs> 댓글까지 <laughs> 못 쓰게 돼 있더라고.
<laughs> 예, 예. 아, 선배님, 제가 인터넷에 선배님 요즘에 그 이름도 검색해보고 막 그러니까, 선배님 관련해갖고, 뭐, 글이 하나 있더라고요.
어. 어. 어.
최근 글인데, 뭐 학복 뭐 관련해가지고, 뭐 상 받는 거 있던데, 무슨 상이에요?
뭐. <laughs>
예, 국회에서 준다고, 뭐, 예.
그게, 네, 세계 청년 리더 총연맹이라는 단체가 있어.
예. 네.
세계 청년 리더 총연맹이라는 단체가 있는데, 그 단체에 이 활동하는 사업 중에 하나가 학폭이라고 학교 폭력 이런 게 워낙 심하잖아.
네. 네. 그렇죠. 네. 요즘에는, 네네네.
대한민국뿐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심하대, 그게. 그 학교 폭력 추방 예방, 추방하고 예방하는 그런 사업을 하나 하거든.
네네.
그 단체에서.
아, 그런 또 좋은 일 하시는구나. 예.
거기에 이제 나도 같은 일원으로서 이렇게 활동을 했더니, 올해,
네. 근데 그거 뭔 상관이에요, 선배님하고?
아니, 그런 활동, 아니, 학교 폭력 예방 이런 걸 했는데 나도 그 회원으로서 활동을 해준 거지.
예. 예. 아, 어, 아, 그랬구나.
세계 연맹인데.
네.
그랬더니 이제 그 단체에서 성인들한테는 특별상을 주는 게 있어.
네. 네.
올해 8명을 뽑았더라고.
오, 네.
교사, 교수들.
전국에서 8명.
그렇지, 대한민국에서.
와, 와.
대한민국에서 이제 교사, 교수, 교사, 선생님들.
네. 네.
그리고 교수, 대학 교수들.
네.
그러니까 8명을 뽑았는데 그 중에 나는 스포츠인으로서 나를 하나 뽑아놨더라고.
아, 지도자로, 스포츠 지도자로, 네.
그래서 학폭 추방 예방에 공로가 있다 그래가지고 나를 뽑아서 상을 준대.
음, 네.
9월 15일 날 국회에서.
와, 국회에서 받아요?
아, <laughs> 국회.
대단하네.
거기 엄청 그 언론사도 엄청 많이 붙어 있거든, 거기에.
<laughs> 예, 예.
한 100여 개 언론사가 후원이야.
네.
아무튼 그걸 준다 그러더라고.
오, 의미 있는 상이네요.
그래서 뭐 상 준다는데 안 받는다 그럴 수 없잖아.
네. 가야죠, 무조건.
그래서 국회 오래.
<laughs> 아,
<laughs> 내가 사회활동을 몇 개 하는 게 있어. 내가 작년에 내가 네팔 오지에 갔다 왔잖아.
네. 뭐, 학교 짓기도 하잖아요. 무슨 국경 없는. 네네네.
학교 기공식 하는데.
네.
거기 갔다 왔는데 거기가 그게 뭐냐면 사단법인 국경 없는 학교 짓기 단체에서 제3지대.
네. 네.
그러니까 가장 가난한 나라, 뭐 네팔, 뭐 저기 캄보디아, 뭐 이런 가난한 나라들.
음, 네.
가난한 나라 속에서
네.
그 가난한 나라 속에서 아주 손길이 안 가는 그러한 오지 마을 이런 데 학교가 없어.
네. 네. 어,
그거를 이제 사단법인 국경 없는 학교 짓기 단체에서 학교를 지어주고 있어.
음, 네네네.
매년. 그리고 학교 져주고 장학금 주고 학생들한테.
네. 네.
그래가지고 그 장학금을 많이들 받고 있거든, 사람들이.
네. 네.
그 같은 회원으로 하면서 그래서 작년에 네팔에 가서 학교 기공식, 준공식 이런 거 해주고 왔는데 아무튼 그런 단체고 몇 개 단체 활동하는 게 있어.
음, 네. 음, 네.
근데 다 괜찮은 단체들이야.
네네.
완전 순수 봉사단체니까.
어,
그런데 아까 학폭, 추방, 예방 그 사업을 하는데
네.
거기서 날 선정해줬네. 특별상.
아유, 축하드립니다.
특별상.
<laughs>
나 마사에선 상 한 번도 태어나서 못 받았거든. <laughs> 나 42년 동안 있었는데,
예, 마사에서는 벌을 주죠, 벌을. <laughs>
한국마사에서 내가 42년 동안 있었는데, 한국마사에서 표창장 하나 못 받았어.
네. 어, 진짜요?
나 진짜. 나 표창장 한 번도 못 받았거든?
아, 좀 잘하지 그러셨어요.
아, <laughs> 근데 내가 사회에서는 이렇게, 3, 4, 5년 전에는, 뭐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5년 전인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서 서울시장상을 주더라고.
<laughs> 네. 네. 어, 알죠, 알죠. 초록우산. 예. 네.
그래서 서울시장상 받아봤네.
네. 네.
<laughs>
마사회 빼고 다 받았는데. <laughs>
<laughs> 그리고 가정지킴이, 사다보면 가정지킴이라는 단체가 있어.
네. 오, 네.
그 단체에서도 최고 큰 상 줬었네. 큰 상 받았었네, 진짜.
오, 네.
아니, 사회에서는 가끔가다 주더라고. 사회활동한다고. 난 정치인이 아니야.
네.
난 순수 진짜 사회활동하는 그런 단체에만 내가 여러 단체에 같이 해주거든?
네. 네. 네.
갑자기 너가 상 얘기하니까 기분 좋다, 야. 우리 섬싱로스트 오늘 잘 뛰겠다.
그러니까요. 예.
어?
그러니까요. 잘 응원할게요. 아, 그리고 일본에서 만난 우리 그
이상민 씨.
그레이트팜 이상민 씨가 그 여기 이번 코리아컵에 초청을 받았대요.
그래.
그래갖고 온다고 연락 왔어요. 그냥 오늘 만나자고.
그래, 만나자.
예, 만나서 우리 그 저도 코리아컵 선배님 말도 있고 이상민 씨 온다 그래갖고 저도 그 코리아컵 저기 한번 구경 가려고요.
그래?
예, 예.
아, 섬싱로스트 우리 촬영하면 우리는 잘리니까 어떻게 하지?
네. 예. 아, 그래도 썸싱로스트 찍는데 뭐 다 저기 그 일본인 와서 다 촬영하는데 이 정도는 뭐 봐주지 않을까요?
<laughs> 어?
이거 갖고 또 저 불을 내나?
규정위반이야, 규정위반. <laughs>
<laughs> 아니, 사진만이라도 좀 찍죠 뭐. 예.
사진 찍는 거는 설마 건들지 않겠지.
<clears throat> 예, 아니 그 외국에서 손님도 아는 손님도 오는데 기념 사진은 또 찍어야죠.
그래.
예.
아유, 야, 근데 주로가 물이 그냥 축축해가지고 안 좋다.
네, 네.
아, 오늘 또 그냥 참 사고 없이 기수조교사들 잘 타야 되겠단 말이야.
네.
아유. 그래, 어쨌든 그냥 나 어제 학산 스피드 그냥 낙마해가지고 방마되는 바람에, 아유, 그냥 홍콩 갔다, 홍콩.
네. <laughs>
진짜, 아유, 그냥 그렇게 허망할 수가 없네.
예, 예.
어? 참, 그 말 한 마리 거기까지 출전시키냐고 얼마나 공을 들였는데, 아, 참, 그래.
그죠. 얼마나 공을 들이고 정성 들였는데. 네, 오늘.
또 오늘 또 우리 말들 잘 때, 오늘 또 우리 비상벨이라고 지난번에 2등 왔어.
예. 네, 네.
그 말 오늘 4경주 나가거든.
오, 그렇구나.
얘 기대하는데 얘가 진짜 잘 뛰어가지고 우승했으면 좋겠네.
예. 네. 네. 저도 1, 2경주 딱 마무리하고 나중에 코리아컵 같이 함께 준비하시죠.
그래.
예.
그래, 너라도 응원해야지 어떻게 하냐.
아, 그럼요. 제가 옆에서 딱 마크하겠습니다.
그래.
<laughs>
<laughs> 아니, 진짜 흐리네, 날씨 엄청 시커매요.
예, 그래요. 예. 근데 저기는 또 맑은데, 어떻게, 네.
여기만 흐리고 저쪽은, 관악산 저쪽은 좀 낫네.
네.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날씨가.
아니, 흐려.
예.
그러니까 비가 막 엉망이야. 오다 멈추다 오다 멈추다.
네. 네.
어? 그래도 이 속에서 우리 또 오늘 경만하는데도 열심히 일들 하잖아, 우리 직원들.
네. 저 오늘, 그럼요.
저기 직원들 봐봐요. 우리 마필관에서도 말 끌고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잖아.
네. 네.
어? 자, 오늘 또 우리 시청자분들 좋은 하루 되라고 화이팅하고 끝냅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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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뭐, 저기 국제대회 열리고 아주 큰 행사하는데 아주 잘 마무리되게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해 주시고요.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선배님, 제가 오늘 홍대유 좀 검색하다가 보니까 오늘 요 최근에 나온 기사인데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캡처해 왔어요.
아, 그래, 고마워. 땡.